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산막 공대는 어, 따로 뭐 구하거나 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구인 방송이기도 합니다. 이게 어, 지금 예, 지금 구인 방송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지금 공대 소속은 없고요. 따로 신청을 넣은 것도 없습니다. 사실 왜냐면 어, 어제 좀 시청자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또 조언도 받았는데 지금 현실적인 스펙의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원래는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님들 육천오백만 골 모아서 종막 무조건 탑텐 합니다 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카제로스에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불가능합니다. 예, 불가능. 일단 불가능 판정이 내려졌고, 그럼 그때까지 진짜 진실의 spec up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그런 문제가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현금이 다 합쳐서 한 오백 정도 있었는데 이제 대연 사백, 사백오십, 이제 뭐 나머지 뭐 이래저래 썼어요. 어, 그래서 약간 꼬인 것도 있어. 근데 솔직히 카제로스가 여름에 나올지 예상을 못했잖아. 일단 제가 진실의 spec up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저의 스펙은 진로와 이천일 점이고요. 무기 이십일 강, 방어구 이십 강, 그리고 악세, 목, 상중, B, 상중 곱하기 이, 반지, 아, 무기 이십삼 강 못합니다. 예. 반지, 아, 어쩌다 이렇게 됐지. 이게, 예, 이렇게 됐고, 구칠돌 있고요. 팔찌 이제 십육 퍼센트, 돌 이제 구칠돌. 그리고 유각은 지금 뭐 삼막, 종막 대비 사십 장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듯요. 그러니까 에포, 안상, 저밭, 사야 하는 것, 아드, 예둔, 원한. 그리고 보석은 올 팔 겁작입니다. 레벨은 천칠백십삼. 그래서 사실 애매해요. 사실 스펙 때문에 안 구했던 게 커요. 지금까지는 스펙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일칠일삼, 이천백, 이천일 점 건슬, 무 이십삼, 방어 이십, 악세 상중, 상중, 중단 일, 팔찌 십육 퍼센트, 구칠돌, 팔 겁작, 유각, 에포, 안상, 저밭 보유중, 아드, 예둔, 원한, 사야함. 그래서 지금 삼막은 바로 갈 수 있는 스펙이라고 생각하는데 종막은 솔직히 어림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뭐 구인도 사실 안 했던 거고, 근데 사실 제가 어제 시청자분들하고 얘기했던 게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뭘 노릴 것이냐, 진짜 이게 이 스펙으로 탑텐이 된다고 생각하냐. 사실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진짜 냉정한 얘기로 냉정하게 건슬은 일정 수준 넘어가면 서로 딜 차이가 오 퍼센트도 안 난다고 생각해요. 어, 극한의 고수랑 그냥 할 거 다 할 줄 아는 사람이랑 차이 나봐야 레이드 내에서 한 판에 스킬 많아봐야 세네 개 차이일 거예요. 어, 사실 그래서 건슬은 스펙이 정말 중요하죠 사실. 근데 여기서 이제 얼마나 스펙을 채울 수 있냐 하면 이제 뭐 로아온이 유월 중순이고 뭐 여름을 넘지 않는다, 정확히는 여름 넘기는 거 싫어하시니까 라고 했죠. 그리고 로아 공식 여름은 팔월까지고, 그러니까 종막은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나올 거예요.
결국 spec up 시간은 최소 육 개월, 칠 개월. 육 개월로 잡으면 제가 지금 한 달에, 그러니까 일주일에 버는 골드가 이것저것 다 판다고 쳤을 때 한 육십오, 칠십은 될 겁니다. 다 합쳐서 육십오, 칠십. 그리고 현질을 이제 풀 현질을 한다고 했을 때 한 달에 오십, 어, max 육십. 어, 현질이 좀 쉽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사실 땡길 수 있는 골드가 뭐 한 최대 한 삼백오십 언저리일 거예요. 삼백오십만 골 곱하기 육 하면 이천백만 골. 육 개월간. 그러니까 뭔가 변수가 생기지 않으면 이 정도일 거야. 이제 이 스펙에서 이천백만 골 된다는 건 아마 거의 유각선에서 컷일 거예요. 근데 유각은 애매한 게 천막에서 확정 경매가 안 뜨면 거의 백 퍼센트 더 오를 거라고 보고, 어, 악세는 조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보석은 떨어질 것 같은데 십겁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그냥 합성해야 됩니다. 살 매물도 없고 제가 봤을 때 보석은 그냥 합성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그냥 하늘에 맡기고. 그래서 대충 계산을 해보자면 유각을 아드 팔백만, 원한 육백만, 예둔 사백만, 총 팔백만 골. 제 육 개월 예산이 이천백만 골이니까 <laughs> 큰일 났네. 어, 아마도 현실적인 종결 스펙은 여기서 올 상중 악세 플러스 이십오 강 플러스 올 유각 정도일 거예요. 어, 보석은 팔 겁작이겠죠? 아니 무기 이십오 강까지는 될 것 같아. 왜냐면 귀속이 있거든. 귀속이. 그래서 이 정도 스펙으로 탑텐 공대를 지원할 수 있냐? 못합니다. 왜냐면 지금 랭킹 일, 이 등 건슬이랑 저랑 순수 깡딜이 한 이십칠, 이십팔 퍼센트 차이 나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한 손으로 해도 저보다 쌤 지금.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도 탑텐 도전을 너무 해보고 싶다. 왜냐하면 카멘 때 아쉬움이 너무 남아서 어 뭐 의도치 않은 런을 해버렸고, 게다가 공대원들이 다 top 이십 안에 들면서 뭔가 <laughs> 기분이, 보석은 팔겁작으로 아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악세도 상상은 사실 못한다고 보는 게 맞고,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도. 일단 스펙은 제가 여기까지는 무조건 됩니다. 여기까지는 무조건 되는데 여기서 올 상상이 이제 천만 골이고 올 십겁작이 이제, 이제 이천팔백만 골임. 플러스 삼천만 골은 제가 봤을 때 안 돼요. 어, 그 어떤 일이 벌어져도 안 돼. 어, 삼천만 원을 내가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여기서 아마 운 좋으면 뭐 악세가 상상으로 바뀐다거나 뭐 십작이 몇 개 생긴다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아마 큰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아마 이천삼백까지 안 될 겁니다. 니나브 건슬 큰손한테 이제 덮어 할 때만 십겁작 빌리자고? 아니 근데 니나브인데 본캐로 더 퍼스트 참여하면서 부캐가 건슬이 있고 부캐인데 올 십겁작이 있으면서 나한테 <laughs> 최소 한 달 빌려줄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될 것 같고요. 부캐, 부캐여야 되니까. 아, 로또 구매했냐고요? 아, 로또, 아, 님들 그래서 어, 이십일 일에 첫 정산인데 저의 이제 스펙을 맞추기 위한 노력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일단 매주 로또 구매. 자동 오천, 수동 오천.
그리고 이 번이 일오팔공을 아홉 캐릭을 만들 거예요. 보석 수급으로 일오팔공을 아홉 캐릭을 만들 겁니다. 지금부터 추가로. 제가 이거를 계산을 해봤는데 지금 보석 제일 빨리 모으는 게 일오팔공이에요. 점핑권 써가지고. 그리고 부캐 같은 경우에는 환수사만 일육사공 찍어두고 아마 본캐는 무료 더보기로 돌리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제가 구인이라고 한 건 어, 연락 올 때가 있을까 싶은데 어, 종막 공대여도 괜찮고 이제 삼막 종, 종막 이어도 괜찮은데 <laughs> 진지하게 탑텐 노려볼 공대 중에서 혹시 이런 저라도 이런 저라도 괜찮으시다면, 저를 원하시는 공대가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뭐 감사하게 생각할 것 같고, 그리고 저의 레이드에서의 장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의 레이드의 장점은 제가 지금까지 다 공팟으로 다녔고, 카멘 더 퍼스트 제외 다 공팟으로 다녔고 전부 첫 주클 했습니다. 전부 첫 주클 했고, 아이! 뭐해 뭐해! 아니 열두 시 저거는 저거는 뭐 해프닝. 어. 놀랍게도 저 이후로 네 시간 만에 깼어요. 다들 웃음 치료가 됐어요. 다들 긴장감에 어떻게 하지, 깰 수 있을까? 막 불안해하고 떨고 있다가 갑자기 하하 웃으면서 웃음 치료로 그 당일에 같은 파티로 클리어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사건이 있었고요. 아 그리고 저의 레이드에서 장점, 제가 지금까지 다 공팟으로 다녔고 싹 다 첫주클 했습니다. 일단 좀 멘탈적인 장점이 있긴 해요. 제가 이제 멘탈적으로 일단 레이드에 들어갔을 때 그냥 혼자 불만이 쌓인다거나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저는 에키드나 때도 반격 때도 조금도 화나지 않았고, 그러니까 애초에 레이드 내적인 문에서 멘탈 터지는 경우는 없어요. 반격 때도 화나지 않았고, 아브 하드 나로크 때도 조금도 전혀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음, 그래서 약간 레이드 패턴의 멘탈이 그런 나가는 경우는 아예 없었습니다. 아예. 어, 약간 멘탈적인 장점, 공팟, 공팟 전사의 멘탈적인 장점. 그리고 실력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이제 두 달간 쉬면서 제가 쉬는 동안 저를 레이드에서 만난 분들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제가, 제가 쉴 때는 이제 일, 이, 삼, 사 아니다. 월화수목금 토까지 이제 병원에 있다가 주말에 와서 레이드 하다 보니까 한 절반 죽었어요. 그러니까 본캐로 레이드 여섯 개 가면 세 번 죽고, 근데 안 죽는 판은 내가 잔열이었어. 아, 저요 만남. 저도 아 그래요? 어, 제가 엄청 죽었는데 근데 지금은 조금 복구되고 있습니다. 지금 로그력이 약간 올라오고 있고 좀 안정적인 플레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제 실력의 좀 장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좀 짤패, 짤 패턴을 나름 체계화를 잘한다고 생각해요. 어, 약간 스스로 피드백 나쁘지 않게 한다고 생각하고, 어, 한번 체계화되면 실수를 거의 안 하긴 합니다. 이번 하부에서도 실수를 거의 안 하긴 했어요. 물론 마지막에 <laughs> 노플하긴 했는데, 어, 그리고 약간 실력적인 피드백 부담감 없는 거? 어, 저는 약간 실력적인 피드백에 부담 전혀 없습니다. 저는 그 사실 카멘 전에 그 상아탑까지는 좀 부심이 있었어요. 어, 그 당시 이제 십칠 점 팔 퍼 팔칠을 끼고 다니면서 공팟 잔열 머신으로서 아, 나보다 강한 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그런 약간 자만에 빠져 있었는데 이제 카멘에 가서 이제 개같이 얻어 맞으면서 한번 알을 깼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실력적인 부분, 어떤 기믹 수행 같은 부분, 그런 어떤 내가 수행하는 역할에 대한 피드백은 전혀 그냥 무조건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건슬이 사실 try 헤딩팟에 되게 좋은 캐릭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건슬이 해줘야 하는 역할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건슬이 저는 사실 주인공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건슬이 해줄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높다고 생각해요. 건슬이 지딜 구간에서 딜을 밀어줘야 되는 거, 그리고 딜몰이 욕심을 부리지 않는 거, 시너지 안 비는 거, 안 죽는 거, 이런 거 다 건슬이 역할이고, try 때는 특히나 상시 카운터 잘 운용해야 되는 거, 뭐 그런 거 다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름 꽤 잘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저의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의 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제가 하부에 가거나 아니면 그동안 try 했던 거 다 유튜브에 남아 있습니다. 아, 다만 카멘 끝나고 나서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일 년치밖에 없긴 해요. 그래서 내, 그래서 제가 뭐 말한 거랑 다르게 멘탈이 터진다거나 아니면 카, 막 try 때 똥을 쌌다거나 이런 거 다 확인 가능하시니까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중대 발표. 일 번 카제로스 탑텐 포기 못한다. 이 번 근데 스펙이 너무 안 좋다. 삼 번 여기까지 spec up 해올 수 있다. 사 번 실력은 자신 있다. 오 번 그러니까 저를 필요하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그게 좀 걱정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안 좋은 스펙으로 괜히 먼저 들어갔다가 안 좋은 이미지가 쌓이고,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원을 안 했던 게 지금 안 좋은 직업에다가 안 좋은 스펙으로 그냥 지원했다가 산막 이후로 깨진다거나 이제 방출이 되거나 해서 이미지 자체가 소모되면 내 생각에는 종막을 아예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스펙도 안 좋은데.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처음부터 으쌰으쌰 그런 데가 있으면, 내가 어제도 말했잖아, 안 터지는 공대가 있으면 가고 싶다고. 아 근데 이게 또 애매한 거야. 안 터지는 공대가 있을까? 탑텐 노리면서 지금부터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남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막 요즘 엄청 고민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딜이 안 밀린다거나 지지부진하거나 하면 사실 스펙 낮은 사람이 타겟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너무 좀 슬픈 얘긴데 아무도 지표를 모르잖아. 아무도 지표를 모르잖아. 근데 내가 다른 사람보다 십 퍼센트 약해, 스펙이. 그러면 나지 뭐. 방송 켜져 있는데 내가 잘하면은 스코프 안 쬐인다고? 근데 내가 잘해도 너 건슬이잖아, 너 스펙 약하잖아 이러면 나도 할 말 없는 거야. 어, 그래서 사실 걱정이 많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스펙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좀 걱정을 하는 겁니다, 님들. 근데 건슬이의 장점이 있음. 깼을 때 가족 사진 안 들어도 뭐라고 하나. <laughs> 아 그건 깼을 때잖아. 못 깨면 나라니까? 저, 저 건슬 녀석 하면서 이제. 아니, 그 깼을 때는 그래도 되는데 깼을 때는 안 떠도 음, 건슬이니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어, 실력을 가다듬고 spec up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신 분들. 아 답답하구만. 음.